자, 현재 우리 프로그램의 문제점, 뭐 이러면 문제점인데 한번 해볼게요. 어, 잠깐만. 자, 어, 네. 로그인. 아, 로그인 아니고 좀 멋있게 합시다. 멋있게. 멋있게. 글쓰기 들어갔을 때 바로 이렇게 로그인을 하라고 나오고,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하면은 다시 일로 들어오죠. 글 작성이 되고. 자, 여기서 글을 쓸 때 제가 팔팔팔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팔팔팔구. 팔팔팔구 이렇게 한 다음에 글쓰기를 누르면 네, 여기 써져요. 그 다음에 글이 이렇게 써집니다. 여기서 안 되는 게 그거죠. 일단 여기서 엔터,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그냥 엔터 쳐볼게요. 빈 글이 써져요. 그러면 안 돼요. 그거 막아야 됩니다. 디테일 들어가서 폼을 한번 들어가서 여기다가 on submit return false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댓글에서 아바타 이미지가 너비 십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삭제도, 삭제도 저는 여기다 이렇게 해볼게요. padding, padding left 십. 보이시나요? 여기다 좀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어, 십일, 십이, 아, 십삼이 없어? 됐다. 좀 나머지 아무래도 여기 맞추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십삼이 나을라나? 십삼이 없나? 십삼이 없네요. 십사? 십사가 있고, 그냥 네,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이 폼에다가 return false, on submit return false 걸어놓은 거 보이시죠? 그러면 아무리 눌러도 안 날라가요. 네. 여기서 이제 하셔야죠. 뭐 하냐면은 어, 이거를 뭐라 할까요? 이거를 비슷한 게 있었는데, 그쵸? write에서 이런 스크립트가 있었어요. 이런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댓글 시작이라 여기다가 그냥 바로 놔볼게요. 스크립트 여기다가 article reply가 아니라 article write가 아니라 reply write. 타이틀은 없어요. body는 있어야지. 됐어. 해볼게요. 이제 엔터 치면은 이제 요거 호출해야죠. 이제 네, 글이 써지죠. 그 다음에 어, 제 생각에는 음, 글을 쓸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글이 써지면은 요 스크롤바가 그 다음에 딱 왔을 때 이런 식으로 딱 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 사실 아작스, 아작스 방식이면 여기서 글을 쓰면은 여기가 바로 쫙 들어가는데 어, 우리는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글을 쓸 때 그러면은 페이지가 이동했다가 history back으로 오는 게 아니라 여기 요 스크롤바 정보가 날아가요. 스크롤바가 원래 여기까지 내려갔었는데 이걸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댓글 리스트 여기다가 데이터 아이디 이런 식으로. 이게 대체 뭐냐? 요거는 사실 별거 아니에요. 이거 뭐야? 우클릭 눌러서 검사 한번 눌러볼게요. 어? 뭐지? 뭐야? 잠깐만요. 아, 아. 데이터 아이디, 데이터 아이디 보이시나요? 이렇게 번호가 매겨졌죠? 이렇게 번호가 매겨주면은 제가 뭘 할 수 있냐면은 특정 element로 얘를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거는 잠깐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CodePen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div 하나 놓고서 요거를 높이를, 아, 아니다, border 십 픽셀 solid red 놓고 높이를 만 픽셀. 그러면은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전 여기다가 섹션 데이터 아이디 일. 여러분 여기 저 데이터 아이디 요거는 제가 임의로 정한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여기 클래스라는 속성은 원래 있는 속성이고 이런 속성은 제가 창조한 거예요. 만약에 근데 여러분이 스스로 창조하려면 앞에 데이터 빼기를 붙여주는 게 관례예요. 네, 관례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섹션 일이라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 섹션 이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지금 뭐 해놓냐면 마치 샌드위치처럼 맨 위에, 그 다음 뭐예요? 이렇게 맨 위에 하나, 그 다음에 섹션 이. 아, 잠깐만요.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 이런 거 하나 놓고 하나 껴놓고, 또 이런 거 하나 놓고 하나 껴놓고, 그 밑에 또 이렇게 하나 껴놨어요. 제가 어, 프로그램 시작하자마자 스크롤바가 딱 여기에 맞춰서 여기까지 딱 내려오게 해볼게요. 여기 특정한 녀석한테, 특정한 녀석을 집어서 걔한테 콕, 내, 콕 집어서 내려올 수가 있다. 그러려면은 여기 settings, 제이에스 눌러서 제이큐 눌러야 돼요. jQuery가 있어야 됩니다. jQuery. 아, 꼭 없어도 되는데 jQuery가 편하니까. 어, 그 다음에 저는 요거를 어, 뭐라고 할까요? 어, go to section 이래 해볼게요. 넘버라고 해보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게 뭐예요? 야, 섹션 일로 가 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clears throat> 맨 처음에 제가 이거를 만들어야 돼요. 자, 섹션은 섹션인데 데이터가 뭐인 거? 아이디인 거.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섹션 섹션인데 데이터 빼기 아이디 속성의 값이 요 일 번인 녀석을, 네, 이게 검색한다. 그 녀석한테 네, 그 녀석의 이제 를 찾아야 돼요. 뭐 하냐면은 여기다가 offset 이런 게 있어요. Offset. Offset이 뭐냐면은 요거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중요한 거예요. 네. 여기 이제 화면 웹 문서가 있으면 웹 문서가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어떤 경물이 있어요. 모든 녀석들은 offset이란 게 있는데 offset이 뭐냐면은 간단해요. 나와 청, 이 천장, 천장 있죠. 내 정수리와 천장 간의 거리를 offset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내 왼쪽과 뭐예요? 좌측 끝에 요 거리, 요걸 offset, 요걸 offset X라고 하고요. Offset Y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전, 전 offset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됐어. 그 다음에 자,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뭐였지? 잠깐만. X였나? Left였나? 해볼게요. X가 아닌가 봐요. Left인가? 어, 그러네. Top 해볼게요. 자, 이제 보세요. 자, 그러면 보이시나요? 만 이십팔 정도 떨어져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요 녀석은 여기까지 내려오려면 몇 픽셀 나와야 돼요? 만 픽셀을 내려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스크롤바를 조정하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간단합니다. Scroll top 이렇게 하면은 딱 얼만큼 내려오는 거예요? 백만큼 내려오는 겁니다. 천 해볼게요. 천 하면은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 얘가 딱 얼만큼 내려온다? 알아서 천 픽셀만큼 내려와요. 근데 우리는 어떤 픽셀만큼 내려오고 싶어요? 요거의 top만큼. 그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섹션 일이 있는 곳으로 바로 왔죠. 근데 여러분이 이걸 잘, 어, 보기 어려워하시니까 섹션에다가 background color, 어, green, font size 삼 rem, 네, font weight bold, 이걸 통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저장하고 에프오 키 누르면은 알아서 지금 요, 여기서 시작한다는 거 아시겠나요? 섹션 일에서. 네. 그 다음에 여러분 당연히 요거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번이라고 하면 아, 이 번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워요. 네. 그 다음에 자, 이게 그래 여러분 우리 막판이니까 좀 깊은 내용을 좀 해볼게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에이치티엠엘 같은 거를 이제 제이에스피를 통해서 만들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맨 처음엔 여러분 에이치티엠엘 문서만 다운로드 돼요. 그 에이치티엠엘 문서 안에 뭐가 있다? 만약에 이런, 이런 element가 있다 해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 얘는 뭐예요? 이 주소에 따라서, 이 주소에 따라서 이 주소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의 높이가 크면 뭐예요? 요 element는 크게 나올 테고, 그게 아니면 작게 나올 테죠. 그러니까 어, 근데 요 이미지가 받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서의 총 높이가 몇인지는 웹페이지가 뜨자마자 바로 빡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아마 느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인터넷이 느린 데는 웹문서가 이렇게 뜨다가 살짝 밑으로 짝짝짝 늘려나가요. 왜 그러죠? 이미지가 뒤늦게 로딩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프로그램이 시작되자마자 한 번에 계산해서 내려오는데, 우리가 측량을 하는 와중에, 측량을 하고 내려오는 와중에 무슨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게 더 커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얘네들을 일 초 뒤에 실행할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일 초. 일 초 뒤에는 이렇게 하면 돼요. set timeout. 자, 이게 뭐냐면은 요거예요. set timeout은 뭐냐면은 요 함수를 지금 실행하지 말고 너가 잘 가지고 있다가 뭐다? 일 초 뒤에 실행해라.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은 이렇게 됩니다. 일 초 뒤에 일 초 뒤에 빡 이렇게 이동해요. 자, 그 다음에 자, 또 보세요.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여기 섹션에다가 어, 섹션에다가 포커스를 넣을 거예요. 포커스는 background color가 gold가 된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여기다가 이제 hover를 해볼게요. hover. Hover가 뭐냐면은 마우스가 올리면이라는 뜻인데, 여기다가 transition 어, background color 일 초. 이게 뭐냐면은 transition은 뭐냐면 지연 효과라는 거고, 네, background color 일 초는 뭐냐면은 background color가 이제 바뀔 때 몇 초 걸린다? 일 초 걸린다. 지금 여기다가 섹션에다 마우스 올리면은 background color가 gold가 되겠죠. 근데 몇 초 동안? 일 초가 걸린다. 이렇게 일 초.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hover가 아니라 여기 점, 점 포커스. 이거는 뭐냐면은 섹션 섹션인데 포커스 클래스를 가진 건 이렇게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뭐 하냐면은 저는 밑으로 내려감과 동시에 네, 그 녀석한테 뭘 줄 거냐면은 add가 뭐예요? add 추가한다. add class 뭐예요? 포커스. 이렇게 하면은 잘 보세요. 뭐야? 타겟 이 여기서 하면 안 되죠. 네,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약간 활성화되죠. 근데 여러분, 저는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한 번에 활성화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 어려워요. 이렇게 이, 이게, 이게, 이게 뭐냐면은, 자, 요거는 뭐냐면은 섹션이, 섹션이, 어, 섹션에서 포커스가 들어갈 때는 몇 초 만에? 잠깐만. 이렇게. 자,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섹션에 포커스가 들어가면은 요 룰이 아니라 요 룰이 우선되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컬러가 뭐예요? 영 초 만에 바뀝니다. 반, 만약에 제가, 네, 이제 해볼게요. 요거는 그냥 약간 교양으로 알아두세요. 여기서 원래 요 그린색에서 한 번에 골드로 바뀌었죠. 우클릭해서 검사한 다음에 여기서 제가 색깔을 빼볼게요. 색깔을 빼보겠습니다. 요거를, 요걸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한 다음에 더블 클릭한 다음에 delete control enter 하면은 보이시나요? 그렇죠? 천천히 빠지죠. 요 내용은 씨에스에스를 모르면 못하는 건데, 아무튼 자, 요것도 할 겁니다. 저는 이제 요 녀석한테 포커스를 줘요. 근데 저는 살짝 살짝 이렇게 강조 효과만 내고서 다시 원래 색을, 색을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리무브 클래스를 해야죠. 리무브. 근데 이렇게 하면은 넣었다 빼는 게 뭐예요? 순식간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효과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저는 add class를 넣었다가 일 초 뒤에 빼겠습니다. 그러면 일 초 지연 효과 나는 거는 이제 배우셨죠? 뭐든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요 코드는 원래 실행돼야 됐던 그 타이밍보다 일 초 뒤에 실행돼요. 이렇게. 자, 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포커스 했다가 빠진 느낌으로. 자, 잠깐만. 아, 이걸 나눠 써야 되는데. 참, 잠깐만. 잠깐만요. 요거를 내가 그래. 일 부, 이 부로 나눌게요. 요게